여러분 안녕. 저 교정기 뗐어요. 그리고 안경도 바꿨거든요? 근데 제가 저번에 브이로그에서 안경 불러 먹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밴드 붙여가지고 계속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아니 진짜 안경을 바꾸러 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가방에 넣었는데 안경을 넣었는데 그게 또 한 번 더 불러져 버린 거야. <laughs> 이젠 정말 수습할 수 없을 정도로 그게 박살이 나가지고 안경테를 처음 바꿨어요. 여기다 근데 시력 안경알을 넣으니까 눈이 단축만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아 요거는 패션 안경을 써야 되겠다. 안경테가 너무 예쁘거든요. 잘 어울리지 않아? 안경점 가가지고 안경알 다시 빼고 새로 안경을 <laughs> 이렇게 새로 안경테를 맞췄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요즘 찾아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가지고 내일 또 촬영을 가야 됩니다. 근데 요즘에 잠은 좀 못 자가지고 피부에 트러블이 좀 많이 났어요. 그래서 잡티들이 좀 많긴 많은데 잡티를 지금 내가 <laughs> 당장 어떻게 할 순 없고 내일 아침에 피부만이라도 조금 광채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 가지고 오늘 슬리핑 마스크팩을 하고 한번 잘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운동을 주로 하다 보니까 얼굴에 열감이 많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팔로우분이 말씀해주신 게 쿨링 진정템을 많이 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요긴하게 쓰고 있는 아로세 마스크팩. 중요한 촬영 전날 필수템. 요거 마스크팩 쓰고 다음날 뭐 영상 촬영해서 올리거나 하면은 꼭 사람들이 여쭤보시더라고요. 피부 관리 어떻게 하냐고. 이렇게 유튜브 긴 영상에서는 공식적으로 이렇게 소개드리는 게 처음인 것 같거든요. 아로셀 슈퍼파워 콜라겐 마스크팩은 콜라겐 앰플을 굳혀서 만든 콜라겐 덩어리 아주 그냥. 아로셀 콜라겐 마스크팩은 오래 붙이고 있어도 건조해지지 않아가지고 기본 세 시간 정도 붙여서 흡수를 해주는 마스크팩인데 저는 보통 수면팩으로 많이 활용을 해요. 아무래도 내일 촬영이 있다 보니까요. <laughs> 아로세 마스크팩으로 피부관리 한번 해볼게요. 아, 킹받아. 일단은 세수를 해야 되겠죠? 이거 시네마 모드인가? 이렇게 좋은 기능을 내가 지금 알아? 방금 다 인트로 땄는데? 방금 아로세 마스크팩 다 소개했는데? 화질 너무 좋다. 나 오늘 오후에 샤워해가지고 머리 감았는데 내일 촬영 가기 전에 <laughs> 머리 한 번 더 감아야 되겠지? <laughs> 사람이 양심이 있지. 헤어갔는데 이제 두피 냄새 올라오면은 그것도 민폐란 말이에요. 내일 머리 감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귀찮아요. 오전부터 아주 그냥 저 원래 미팅 가야 돼가지고.
오늘 촬영하고 저녁 밤까지 이제 집 앞 카페에서 편집하고 왔거든요. 오후부터 메이크업이 된 상태인데 지금 새벽까지 너무 시원하네요. 음, 시네마틱 쌈뽕한데요? 그리고 요즘에 또 자외선이 너무 뜨거워져가지고 이런 기초 케어 제품뿐만 아니라도 뭐 쿨링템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선크림도 쿨링 기능이 있는 선크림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만이라도 제발 좀 시원했으면 <laughs> 좋겠는 마음? 그래가지고 오늘 마스크팩 쓰고 얼른 숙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면은 아주 그냥 콜라겐 앰플이 낭낭하거든요. 먼저 필름을 제거해주시고요. 마스크팩이 접히는 부분이 얼굴에 올라올 수 있게 닿는 순간 이게 바로 진짜 요물이라니깐요. 이거 비싼데 <laughs> 제가 계속 쓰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진짜 비싼 값을 해. 이렇게 붙이다 보면은 눈이랑 입에 타공팩이 남거든요. 그래서 이건 제가 유혜수님 영상을 보다가 알게 된 건데 아무래도 인중이 굴곡져 있다 보니까 착부팩이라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말하다 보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타공팩으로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 코 옆. 코 옆은 절개가 돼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비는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래서 코 옆으로 넣어줘가지고 아주 그냥 콜라겐을 빈틈없이 이렇게 이 하관팩은 리프팅 해준다는 느낌으로 쫙 올려서 붙여줄게요. 무슨 라이스 페이퍼 아니에요? 이렇게 착 붙이되거든요? <laughs> 인간 라이스 페이퍼가 개웃기네. 이렇게 마스크팩을 올리면은 즉각적으로 피부 온도를 낮춰줘서 저처럼 이렇게 운동해가지고 얼굴 시뻘겋게 올라오고 막 그렇게 땀 많이 빼시는 분들, 그런 분들 말고도 솔직히 진짜 여름 너무 뜨겁잖아요. 아, 막 밖에 걸어다니는 시간이 없는데도 그렇게 피부가 따갑더라고요. 그리고 자외선에 조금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이렇게 딱 여름에 안성맞춤으로 쿨링 진정 관리템으로 추천드릴게요. 여름에 안성맞춤 마스크팩. 이게 지금 이렇게 맨들맨들하잖아요. 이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떼보면은 진짜 피부가 이렇게 맨들맨들해진다? 진짜 그 정도로 피부 컨디션이 확 올라와요. 그리고 잘 때 붙이고 자면은 뭐 <laughs> 팩 다 날아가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계속 말하고 있는데도 팩은 그대로잖아요. 이 아로세 마스크팩이 콜라겐을 굳혀서 만든 팩이라 가지고 에센스가 뭐 따로 흐르지도 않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콜라겐이 피부에 흡수돼가지고 피부에 더 착붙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스크팩을 붙이고 집안일을 하거나 움직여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 되게 자유로울 수 있는 그런 마스크팩. 수면팩으로 활용하고 아침에 일어나 보면은 타공팩마저 진짜 제자리 그대로 다 있어요.
어쨌든 내일 좋은 컨디션을 위해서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일찍 뭐 짐 챙기고 좀 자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오전 여덟 시부터 나가가지고 출발해야 돼. 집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아, 일식, 이식, 삼식을 다 챙겨 나가야 돼. 고구마를 냄비에 다 한꺼번에 삶지 않고 그때그때 삶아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키친타월을 돌돌 감아. 물 흠뻑 적시고 이렇게 위에 뚜껑 얹혀가지고 한 오 분 정도 전자레인지 돌려주면 됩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꺼내주시고 보면은 아 뜨거 씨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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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익은 고구마가 아, 뜨거 뜨거 완성됩니다. 이렇게 말랑말랑 아 뜨거 뜨거 뜨거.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 <laughs> 잠옷 사줘가지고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촬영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잘 자요. Good morning. 여기 타공팩도 그대로인 거 보이시죠? 아침에 자고 일어나도 촉촉해요. 떼볼게요. 피부 속부터 광채 올라오는 느낌 요거 보이시죠? 저는 요 아로셀 콜라겐 마스크팩 쓰면서 피부에 자극이 있고 손상된 부분이 마스크팩을 쓰면 쓸수록 피부 회복이 빨라지는 걸 느꼈거든요. 주에 한두 번만 이렇게 아로셀로 관리를 해줘도 피부가 안 가고 집에서 이렇게 간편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잠을 잘 자야 된다. 먹는 것도 잘 먹어야 되고 물도 잘 마셔야 되고. 거기서 이렇게 탱글탱글한 깐짝이한 피부를 만드는 거는 그 아로셀 마스크팩 하나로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 피부 결이 엄청나게 매끈해져가지고 오늘 뭔가 메이크업 잘 먹을 것 같은 느낌? 이 붓기 좀 <laughs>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올게요. 안녕! 이렇게 오늘 챙겨갈 일식, 이식, 삼식 준비를 했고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걸이 차주세요. 차고 갑시다.
이거 오늘 브랜드 소개해 주시죠.
브랜드 소개요?
네, 어떤 브랜드?
어, 어떻게 나 이런 거 아직 어색한데? 어, 어떻게 나 진짜 어떻게 앞에 사람들 있으면 잘 못하겠어. 저 이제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에서 권스타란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신상으로 나시랑 목걸이 팔찌가 나와서 요거 룩북 촬영하려고 유나 씨랑 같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잘 어울리시죠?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근데 잘 찍으셔가지고 많은 기회들이 또 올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뚝딱거려가지고
뚝딱거린다고요? 내가 더 뚝딱거리고 있는 것 같은데?
엄청 뚝딱거리는데? 프론트만 예쁘게 봐주세요.
네. 예쁘게 봐주세요.
여기 아까 돌아보는 것처럼 살짝 봐도 될 것 같아요.
와, 멋있.
네.
몸이 열 개라도 바쁜 유나 씨. 아니, 어, 식단?
식단해야 돼.
진짜? 밥 먹을 시간이야?
밥 먹을 시간이야.